자, 우리 지난번 시간에 했던 거 선생님이 여기다가 한번 복습을 하고서는 넘어갈 건데 봐요, 그냥. 우리가 이제 2차 방정식을 풀 때 이 풀이법이라고 선생님 순서를 알려줬는데 첫 번째가 일단은 뭐 되는지 확인하는 거야.
인수분해.
인수분해가 되면 자, 이런 건 다 알지? 이 곱했을 때 0 되면은 둘 중에 하나는 무조건 뭐여야 되는 거야?
0이다.
0이니까 앞에 게 0일 때랑 뒤에 게 0일 때에서 해들이 구해졌었던 거 확인했지?
네.
근데 만약에 그러니까 이런 느낌이네. 보세요. 인수분해가 되나 안 되나? 그럼 얘는 의심이 완전 제곱식일 리는 없잖아. 이게 마이너스 1 상태니까, 그지? 그 다음에 합차도 아니겠지. 합차는 항이 몇 개여야 돼? 이 제곱 빼기 제곱 형태로 두 개여야 되잖아. 아니잖아. 그런 다음에 이제 합곱 공식인가도 보려면 합곱 공식은 여기 x제곱의 계수가 1이어야 된다 했고, 그러면 마지막 공식. 그럼 얘가 1, 2, 1, 1 하고 얘가 마이너스 1 되려면 마이너스를 위에 붙이거나 아래 붙이거나 해서 x자를 곱해서 이거 알지?
네.
근데 여기다 위에다 붙이면 딱 얘가 어떻게 돼? 마이 플러스 1 하면 마이 돼, 안 돼?
됩니다.
되니까 찾았다. 이렇게. 그러면 얘랑 얘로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면 x-1, 2x 플러스 1 곱한 게 0이다가 이렇게 인수분해 되고, 그럼 얘 둘이 곱했을 때 0이니까 얘가 0이거나 얘가 0이지. 그럼 얘가 0이다 해서 x는 몇이야? 1이고 이것도 연습했네. 얘가 0이다 x는 1 넘어가서 2로 나눈 걸 암산하자 했지. 이제 이런 거는. 그래서 마이너스 2분의 1이다. 이거 저번에 한 거야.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면 어쩐다고? 해가 그냥 구해진다.
나온다.
이거 기억나지?
네.
그리고 이것도 보자. 자, 얘 같은 경우에는 애초에 인수분해가 되어 있네. 근데 뭘로 되어 있어?
완전제.
완제로 되어 있고 는 몇 꼴이야?
0.
0꼴로 되어 있네. 자, 그럼 이렇게 는 0으로 되어 있는 완제가 나오면 선생님이 이럴 땐 무슨 근이 나온다 했다?
중근.
중근이 갖는다 했다. 왜 중근이 나오냐면은 사실 2x 플러스 1의 제곱이라는 거는 2x 플러스 1 두 개를 곱한 게 0 됐다 이거잖아.
네.
그럼 얘가 0이거나 얘가 0인 건데 얘가 0이다 해서 해는 마이너스 2분의 1. 얘도 뭐겠어?
마이너스 2.
그럼 얘가 똑같은 근이네, 두 개가. 그러니까 근은 그냥 얘 한 개 있다라고 생각하고 중근이라고 이런 걸 우리가 중복된 근. 중복됐잖아. 그지? 이거 다 알아들어?
네.
그 다음에 얘는 요거 16이라고 할게. 자, 얘도 완전 제곱식 꼴이긴 한데 우변이 0이야, 0이 아니야?
네. 0이 아닙니다.
0이 아니지. 이럴 땐 내가 중근 나온다 했어, 안 나온다 했어?
안.
중근이 아닌 거야, 이럴 땐. 알겠죠?
네.
근데 이렇게 완제로 되어 있는 꼴에서는 선생님 방금 얘처럼 굳이 인수분해 할 필요 있다고 없다고?
없습니다.
없다 했어요. 왜? 요 놈을 뭐 했더니 16이래?
제곱했어요.
제곱했더니. 그럼 요 놈의 정체가 뭐야? 요 놈이라는 요거.
루트 씌워주고.
풀마 4겠지.
네.
제곱했을 때 16 된 거니까. 그러면 x는 3 이항해서 이렇게 플러스 상태면은 마3 플러스 4니까 1. 마이너스 4면은 마3에서 4 빼니까 마7. 이렇게 해서 두 개 해 나오는 거 이해돼?
네.
요것도 얘기 다 한 거지 저번에.
네.
근데 이제 마지막 버전. 그러니까 지금까지 우리가 한 건 이거 인수분해가 되는 경우 되면 그냥 인수분해해서 해찾아. 근데 완전 제곱식 꼴로 나왔어. 그러면 우변이 0이면 중근으로 나오는 거고, 우변이 0이 아닐 때 이때는 중근이 나오진 않고, 그치만 이때 굳이 인수분해 할 필요 있어 없어?
없어요.
인수분해 할 필요 없이 뭐 제곱했을 때 16 되지? 이 생각만 해서 찾으면 된다라는 것까지 알겠지?
네.
근데 이제 우리가 그 다음에 이 세 가지 상황이 다 아닌 요런 상황에 대해서 얘기를 했잖아. 요런 거. 자, 얘는 인수분해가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되지.
네.
그렇다고 뭐 이런 완전 제곱식으로 이미 되어 있는 것도 아니잖아.
네.
뭐 이럴 때 선생님이 이제 세 번째 방법 알려줬지. 뭘 이용해서?
완전 제곱.
완제를 이용한 풀이를 알려줬다. 근데 이 완제를 이용해서 푸는 걸 할 때도 이거 보자. 상황이 두 개라고 알려줬지.
네.
어떻게?
2차 1인 경우
2차 계수가 1일 때랑 1이 아닐 때로 나눠서 알려줬고, 얘처럼 2차 계수가 1일 때는 바로 어떻게 하라 했어요? 상수항을 뭐 시켜? 이항시켜.
네.
그러면 아까 방금 우리 지금까지 했던 완전 제곱식으로 얘를 만들어줄 생각을 하라는 거지. 얘가 2차 계수가 지금 1 상태니까 얘가 완제가 되려면 상수항이 뭐가 있어야 되라고 물어보면 1차 계수의 뭐에 뭐?
반의 제곱.
절반의 제곱. 그럼 얘를 2로 잠깐 나누면 머릿속에서 마이너스 2니까 제곱하면 몇 대?
4.
그럼 4를 여기다가 더하는데 한쪽 변만 더하면 안 되잖아. 그러니까 동시에 양쪽 변에 같이 더해주고, 그럼 얘가 5가 되고 얘는 뭐가 돼? x-2라는 완전 제곱식이 돼버렸지. 그러면 방금 내가 얘기한 요 모양으로 만드는 과정을 보여준 거야. 얘랑 얘랑 모양이 똑같잖아 지금.
네.
이렇게 보여?
이해됐어? 그럼 얘가 완제가 됐기 때문에 얘는 요놈 자식을 뭐 했더니 5야?
제곱.
그럼 요놈 자식은 뭐야? 제곱했을 때 5가 된 거니까 풀마 루트 5지. 그렇지. 그럼 요놈 자식을 그대로 써. 이렇게. 그럼 그때 x는 2를 이항해서 2 플러스 루트 5랑 2 마이너스 루트 5 이렇게 해가 두 개 나오게 된다. 기억나지?
네.
그 다음에 이것처럼 2차 계수가 1이 아닐 땐 어떻게 하고 하라 했어? 2차 계수로 다 같이 나누어라.
2차 계수로 나눠요.
먼저 다 같이 양변을 그럼 2로 나누란 얘기야. 이렇게. 그럼 2, 0, 이거 뭐야? 2분의 0은 그냥 0인 거고, 이거 2로 나누면 이렇게 하나하나 하나 나누면은 이렇게는 x제곱, 얘는 4x, 얘는 마이너스 2분의 3.
0, 네. 4, 2,
그럼 그 다음에는 얘랑 상황이 똑같잖아요. 2차 계수가 1 상태로 맞춰졌기 때문에 아까 너희가 여기 2차 계수가 1일 땐 바로 뭐 했다고 상수항을 이항하고 했던 거를 그냥 그대로 따라하면 된다 이거예요.
0,
이거 한 개, 한 과정만 더 있는 거일 뿐이고. 그러면 여기서 다시 똑같이 얘 이항해서 2분의 3이 되고, 얘의 뭐에 뭐? 반의 제곱 암산해봐 몇?
4,
또 4네. 일단 4 더하고 x 플러스 2의 제곱으로 인수분해 되고, 얘는 통분하면 2분의 몇이니? 11. 그럼 여기도 마찬가지네. 완제는 어떤 숫자 꼴이 됐잖아. 그러면 요놈 자식을 제곱했더니 얘라는 거네. 그럼 요놈 자식은 또 뭐라고 하면 돼? 풀마 루트 2분의 11이라 써서 2만 이항해서 이 숫자 한 개랑 마이너스일 때는 이 숫자로 해가 두 개 구해진다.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자, 여기까지를 연습한 거야. 저번에 복습한 거야. 여기까지 다 마스터 해왔어?
네.
이해해왔어?
네.
자, 그럼 지금부터 뭐 설명할 거냐면 이제 근의 공식 설명합니다. 보세요. 근의 공식은 뭐냐면 우리가 방금 했던 이거 있지, 얘들아. 이 과정, 얘 요거를 잘 봐. 자, 얘를 한 번만 더 해봐. 방금 쌤이랑 계산했던 거들. 인수분해 안 되잖아. 인수분해 안 되고. 그럼 방금 쌤이랑 했던 거는 얘를 뭘로 만들어주자는 거야? 완전 제곱 모양으로 만들라는 거지. 2차 계수가 1이야 아니야 지금?
아닙니다.
1이 아니면 윤동아 뭐하고 하라고? 얘로 뭐 하라고? 나눠. 그럼 얘를 3으로 다 같이 나누는 거야.
여기까지 이해됐지? 근데 근의 공식은 뭐냐면 얘들아 이렇게 해서 근 찾는 건 쌤이랑 연습해봤잖아. 근데 이 과정이 조금 귀찮지?
네.
귀찮다 보니까 얘를 봐. 잘 들어야 돼. 얘들아 우리가 이 앞에 곱해져 있는 문자 앞에 곱해져 있는 수를 뭐라고 불러?
계수.
계수라고 부르지. 이때 이 2차 계수를 A로 바꾸는 거야. 2차 계수를 뭘로?
A.
A로. 그 다음에 1차 계수를
B.
B로 놓고 상수항을 C라고 놔. A, B, C 이렇게 놓은 거야 그냥. 뭔 소리인지 알겠니?
네.
이렇게 놓은 다음에 너희가 이 완제로 바꿔서 풀었던 풀이를 그대로 똑같이 할 거예요. 그대로. 한다 봐봐. 지금 얘가 얘들아 근의 공식을 유도하는 거야. 근의 공식 증명. 자, 그러면 얘도 방금 똑같이 얘 우리 양변을 몇으로 나누고 시작했어요? 그럼 얘도 2차 계수가 지금 1이 아니라 뭐라 써있어?
A.
A라 써있기 때문에 A로 다 같이 뭐 해야겠어?
나눠야 합니다.
나누는 거야. 그럼 여긴 A로 나누면 약분될 거고 여기 A로 나누면 A분의 BX 이렇게 들어가는 거 알겠지? 그럼 상수도 A분의 C 이렇게 돼 있겠네. 자, A로 다 나눈 거, 얘는 3으로 나눈 거, 얘는 A로 나눈 거. 똑같이 하는 건데 숫자가 아니라 그냥 ABC로 바뀐 상태로 하는 거 알겠어?
네.
그럼 그 다음 단계 어떻게 해야 돼? 윤동아 여기까지 2차 계수 1로 맞췄잖아. 얘도 1이고 얘도 1이잖아. 그 다음 뭐 이항해? 상수항 이항하는 거. 그럼 여기도 얘들아 누구 이항하면 돼? A분의 C 이항하면 되지.
네.
네, 플러스 A분의 C니까 이거 이렇게 넘어가는 거 이해됐어? 자, 내일 오면은 이거 근의 공식 증명하라고 선생님 쪽지 시험 볼 거예요. 그냥 다 쓰면 돼 이거. 자, 여기까지 알겠어?
네.
그 다음에 여기다가 뭐를 양변에 동시에 더했었니 우리가? 그렇지. 얘들 다시 다 대답해. 뭐 해 뭐?
반의 제곱.
1차 계수의 반의 제곱이지. 그럼 얘 반의 제곱이면 얘는 몇이야?
네.
이거 반이면 2, 1이잖아. 1.
네.
제곱하면 1, 1 더했다. 그럼 얘도 얘기하세요. 얘의 뭐에 뭐를 더한다고? 얘의 뭐에 뭐?
반의 제곱.
반의 제곱. 그럼 a분의 b의 반이라는 게 뭐야? A분의 b의 반이라는 건 2로 나누라는 거잖아.
네.
반이라는 것 자체가. 그럼 2a분의 b지. 그거를 제곱하면 뭐야? 얘의 제곱이면 4a 제곱분의 b제곱인데 그거를 양변에 동시에 더했다 이거야.
4A 제곱 b제곱.
이렇게. 똑같잖아 지금 과정이.
네.
그러면 여기에서 자, 얘는 뭘로 인수분해 되니? 이젠 우리가 완제가 되게끔 만들어줬으니까 완제가 되겠네. X 플러스 뭐의 제곱? 봐봐, 얘가 얘들 뒤에 거의 제곱이 1인 거니까 1일 거 아니야.
1의 제곱.
1의 제곱이.
네.
그럼 3분의 1 더하기 3, 1 하니까 3분의 4다 이렇게 되지.
네.
일단 요까지만 적고 여기는 그냥 봐봐. 잠깐 이해를 해야 돼. 잠깐 멈춰. 여기 봐. 얘도 뭐가 돼야 돼? 그럼 똑같이 완전 제곱식이 돼야 되잖아. 그럼 x 그 다음에 완전 제곱식은 여기 가운데가 플러스일 수도 있고 마이너스일 수도 있는데 여기가 플러스 상태니까 뭘로 연결해?
네. 플러스.
플러스 연결하고 여기 뒤에 거의 제곱이 얘잖아. 그럼 뭐 제곱했을 때 얘가 되는 거야?
2a분의
2a분의 b 제곱한 게 4a 제곱분의 b 제곱인 게 이렇게 되는 거 알겠어?
네.
그리고 얘 통분하세요. 얘 아까 내가 통분해서 3분의 4라 적었던 것처럼 통분을 하려면 얘가 분모가 4a 제곱이니까 얘도 4a 제곱으로 만들어주면 돼, 분모를.
네.
그럼 여기다가 동시에 뭐 곱하면 돼?
4a.
4a, 여기다가도 4a를 곱하면 얘가 4a 제곱분의, 그럼 얘는 얘들 이렇게가 뭐야?
4a.
4ac지.
네.
근데 앞에 뭐가 있었어? 여기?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있고 여기는 플러스 b제곱이니까 얘가 b제곱 마이너스 4ac 이렇게 된다는 거지.
네.
그래서 그냥 통분해서 더한 거 이해돼 이거?
네.
자, 그러면 여기까지 우리가 완전 제곱식으로 만들어냈잖아, 두 개 다. 그럼 또 여기서 우리가 이제 어떻게 풀 거야 이거 해를 구하려고 하면 요 놈을 뭐 한 게 얘야?
제곱.
그러면 요 놈은 뭐라고 하면 돼? 요 놈을 제곱한 게 얘잖아.
네.
그럼 제곱했을 때 3분의 4 되는 숫자를 우리가 풀마 루트 3분의 4라고 하지?
네.
이렇게 해서 해를 찾. 그럼 여기도 얘기해봐. 얘를 뭐 했더니 얘래? 요 놈을 뭐 했다고?
제곱했더니
제곱했더니 얘잖아. 그럼 제곱했을 때 얘가 되는 거는 그냥 풀마 루트 이렇게 붙여주면 되지.
루트를. 네.
그럼 그게 얘네, 얘. 요거를 제곱한 게 얘니까 요 놈 자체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나타내면 되겠다.
그러니까 이게 어려운 과정은 전혀 아니고 그냥 어려워 보이는 거일 뿐이야. 문자가 뭔가 많아 보여서 너네한테. 근데 이거 우리가 저번 주에 그래서 선생님이 이거 정확하게 공부해오라 했었잖아. 완전 제곱식 바꾸는 거. 근데 이걸 선생님 그냥 ABC로만 바꾼 상태에서 하는 건 똑같다는 건 알겠어? 절차는?
네.
다른 건 아무것도 없다. 똑같이 한 거야. 그럼 여기서 너네 해는 이제 뭐라고 하면 돼? x는 얘만 뭐 시켜 이쪽으로 이항시켜서 마이너스 1 풀마 루트 3분의 4라 얘기하면 이게 이제 해를 두 개 구한 거야.
네.
그럼 여기도 해 얘기해 보세요. 이제 x는 얘를 뭐 시켜?
2
이항 마이너스 2a분의 b 풀마 루트
4A 제곱 b제곱
4의 제곱분의 b제곱 마이너스 4ac가 되는 거 이해됐어?
네.
근데 자, 여기서 안 끝나요. 그냥 계속 잠깐 봐요.
네.
이제 루트가 이제 분수에 되어 있는데 루트를 분자분모로 나눠도 되지.
네.
이렇게 루트 하나 루트 하나 이렇게 나눠줘도 되잖아.
네.
근데 이래놓고 봤더니 얘는 4a의 제곱이라는 것 자체가 4a 제곱은 2a 통째의 제곱이라 해도 되지.
네.
그럼 얘를 2a의 통째의 제곱이라고 볼 거고, 그럼 얘는 이거 루트 안에 제곱이 있으니까 바깥으로 뺄 수 있지 이렇게.
그냥 2
그래서 이렇게 2a가 됐고, 그 다음에 얘가 그럼 분모가 둘 다 2a 상태네. 그렇기 때문에 그냥 하나의 분수로서 이렇게 분자만 합쳐주면은 마이너스 b 풀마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가 된다. 이렇게 해서 찾아낸 얘가 얘들아 뭘 찾은 거겠어 그러면? 해를 찾은 거지. 이거 너네 해 찾았잖아 아까. 똑같이 한 건 거 알겠지? 자, 이때 우리 적자 A가 뭐고 B가 뭐고 C가 뭐야 여기에서? 아까 우리가 A가 뭐라 했어? 잠깐 여기 보세요. 아까 우리 이거 근의 공식 유도하려고 여기서 A가 선생님이 몇 차 계수라 했어?
2차
몇 차 계수?
2차
그 다음에 B는 몇 차 계수? C는 무슨 항?
상수.
여기서 A가 2차 계수, B가 1차 계수, C가 상수항이다. 그리고 이걸 우리가 이제 근의 공식이라고 불러. 그럼 우리가 여기서 해야 되는 거는, 자, 봐봐. 쌤이 외워야 되는 걸 알려줄게. 첫 번째, 암기해야 되는 거. 일단 얘들아, 선생님이 이렇게 근의 공식 유도한 거는 이해됐어?
네.
얘랑 똑같이 한 거잖아. 이건 우리가 저번 주부터 했던 거고. 알겠어? 그럼 이 근의 공식에서 외워야 되는 건 첫 번째로 이 공식 자체를 당연히 외워야 돼요. 얘를.
자, 내일 오면 선생님이 한 명씩 돌아가면서 다 물어볼 거야. 근의 공식. 자, 이제 다 같이 따라해봐. 몇 A 분의야? 자, 다 같이 뭐라고?
2A 2A 분의 마이너스 B.
2A 분의, 그 다음에 그냥 B라고 하면 또 틀려.
네.
무슨 B?
마이너스 B.
마이너스 B. 그 다음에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다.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
이거 외우는데 집에서 얘들아 진짜 10번씩 랩하듯이 막 해갖고 와. 10번씩. 10번씩 말하면서 외우면 금방 외워져요. 근데 말 안 하면은 또 까먹어. 선생님이 너네한테 이거 10번 말해서 외우라면 꼭 말해서 외워와. 내가 이렇게 시켜도 안 하면 내 앞에서 시킬 거야. 자, 다시 한 번만 따라해봐. 몇 A 분의?
2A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2A 분의 그냥 B가 아니라 뭔 B? 마이너스 B, 그 다음에 뭐? 플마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 2A분의 마이너스 B 플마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 알겠어?
네.
2A분의 마이너스 B 플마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 그때 A가 뭘 뜻하는 거라고? 2차 계수고 B가 1차 계수고 C가 상수항이야. 자, 이거 공식을 먼저 외우시고, 두 번째는 이 유도 과정 있지. 얘는 내일 오면 선생님 쪽지 시험 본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얘를 얘들아 집에서 3번씩 적어가지고 와. 얘는. 이건 10번 말해서 오시고 얘는 적어서 오세요. 당장 내일 내가 와서 볼 테니까. 그리고 이때 ABC가 뭐 순차적으로 AX제곱, BXC 쌤 이렇게 놓은 거니까 2차 계수, 1차 계수 상수한 거 알겠어? 됐지? 근데 이 근의 공식을 근데 왜 배울까? 그럼 생각을 여기까지만 얘기합시다 오늘.
편리해진
그렇지. 편해져요. 뭐가 편해질까? 여기 잠깐 봅시다.
계산이.
그렇지. 잠깐 보자. 만약에 너네가 얘를 해를 찾아야 돼. 알겠지? 근데 이 친구의 해를 찾아야 되는데 인수분해 되나?
아니요.
되면 너무 좋아요. 되면은 바로 해가 나온다 했잖아 선생님이.
네.
인수분해가 안 되네? 그러면 근의 공식을 안 배운 학생은 우리가 저번 시간에 했던 것처럼
5로
자, 요렇게 완전제곱식으로 스스로 다 만들어 나가면서 풀어야 돼. 근데 얘를 내가 이제 완전제곱식을 이용해서 풀려고 할 때는 2차 계수가 몇인지 아닌지 1인지 아닌지 보고 얘처럼 1이 아니면 얘로 뭐하고 하라 했어?
1인 아닌지 나누
양변을 나눈다.
그냥 봐봐. 이거 안 적어도 돼. 이렇게 나눠. 그 다음에 상수항을 뭐 시키고?
이항하고.
이항시키고. 그 다음 얘의 뭐? 반의 제곱. 얘의 반이면 얘를 2로 나눠서 마이너스 5분의 3이고 제곱이면 25분의 9야?
네.
이거를 양변에 더하고. 그럼 얘는 이제 x 마이너스 5분의 3의 제곱이겠다. 얘들아, 내가 방금 이거 5분의 3이라고 구한 거 빨리 어떻게 한 거야? 얘가 이 완전 제곱식에서 뒤에 거의 제곱이잖아.
네.
그러니까 뭐 제곱해서 얘 되는지 생각하면 얘는 5고 얘는 3이니까 5분의 3인 거 알겠지?
네.
그 다음 얘를 다시 통분해. 그럼 얘는 5, 5 곱해야 되네. 그럼 25분의 14. 그럼 얘를 제곱했더니 얘네. 그럼 얘는 다시 뭐라 얘기해야 돼? 풀마 루트 25분의 14. 루트를 분자분모에 쪼개고, 그러면 루트 25는 그냥 5로 나가고, 이렇게 해서 해가 이제 다 나왔네. 5분의 3 플러스 마이너스 5분의 루트 14라고 구했지.
네.
근데 너무 오래 걸렸잖아. 내가 지금 이거 해찾는데 너무 길잖아.
네.
근데 이번 너네 내신 시험에 이걸 하라고 무조건 한 문제 나와, 얘들아. 이거는. 그러니까 이 방법을 알고는 있어야 돼. 이렇게 하는 거는. 내 말 알겠어?
네.
근데 이 짓이 너무 귀찮다 보니까, 응? 사람들이 이 2차 계수 자체를 A라고 그냥 놓고 이 1차 계수를 플러스 B라고 놓고 상수항을 플러스 C라고 하고 똑같은 짓을 막 한 거야. 그랬더니 아까 X는 결론적으로 뭐에 도달했어? 우리가 공식 2a분의 뭐?
마이너스
마이너스 B 풀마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지.
네.
이런 결론을 낸 거야 이젠.
네.
그럼 이 결론을 외우고 있는 자들은 굳이 이런 귀찮은 과정을 다 거쳐갈 필요가 있어 없어?
없습니다.
없고 그냥 이 공식을 딱 써놓은 다음에 여기에 A 대신에 여기 원래 A가 몇 들어있었어?
5요.
5를 그냥 집어넣으라는 거야. 여기다 이렇게 5. B 대신에는 마이너스 6을 집어넣고 C 대신에는 마이너스 1을 이렇게 다 집어넣으면은 그냥 얘가 이 과정을 안 거치고도 이 해를 바로 구해낼 수가 있는 게 된다 이 말이에요.
마이너스 6. 네.
이해해?
네.
됐지? 자, 지금 질문한 것 중에 한 개가 근의 공식 유도하던 과정 속에서 선생님이 루트를 선생님이 아까 여기까지 해놓고 이 루트를 분자분모로 나눠줬지. 잘 봐. 나눠줬지?
네.
나눠준 다음에 선생님이 얘를 어떻게 했었어? 루트 4a 제곱을 그냥 바로 이 4a 제곱이 뭐의 제곱이니까?
2a.
2a의 제곱이라고 하면서 이 루트 안에 제곱이 있으니까 얘를 그냥 꺼내면 된다라고 표현을 했잖아.
네.
근데 이걸 엄밀하게 얘기를 하면 원래 우리는 루트 안에 제곱이 있을 때는 그냥 꺼내면 안 된다고 배웠어요.
네.
왜? 루트 안에 제곱이 있을 때는 이 하트가 0보다 크거나 같으면 어떻게 꺼내?
그대로,
그대로 꺼내는 거고 하트가 0보다 작으면 마이너스 붙여서 꺼내라고 분명 배웠단 말이야.
마이너스 붙여서. 네.
근데 여기에서 2a라고 하는 이 a가 음수일 수도 있는 거잖아, 얘들아.
네.
이 말 이해돼?
네.
그럼 얘를 그냥 꺼내야 돼? a가 음수면은 마이너스 붙여 꺼내야 돼? 마이너스 붙여 꺼내야 되지. 말 이해돼, 여기까지?
네.
근데 이거를 민서 봐봐. 마이너스 쌤 붙여 꺼냈어. 그럼 마이너스 2a로 나왔지, 이렇게?
네.
그리고 앞에 있던 플러스 마이너스 원래 그냥 그대로 있는 거잖아.
네.
그럼 이렇게 되면은 얘가 우리가 그래 얘들아 플러스 마이너스를 겹쳐 적은 거는 플러스 3도 되고 마이너스 3도 된다는 뜻이야.
네.
그럼 한 방에 나타낸 게 이거거든.
결국은
근데 결국엔 똑같게 되는 거예요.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3은 뭐야? 일단 플마 3은 플러스 3도 되고 마이너스 3도 된다라는 거잖아.
4, 네.
근데 플마 마이너스 3은 얘가 이렇게 마이너스랑 플러스 만나면은 이번에 마3이 되고 이렇게 되면은 플3이 되긴 하지만 결국엔 똑같은 얘기인 거야.
얘도 3도 되고 4도 되고.
플러스 마이너스 3 다 된다는 얘기는. 그래서 얘가 만약에 마이너스 붙여 꺼냈더라도 앞에 플마 때문에 어차피 얘가 의미가 없게 돼. 어차피 플마면 얘가 마이너스가 처리가 돼서 물론 엄밀히 얘기하면 플러스일 때는 마이너스랑 만나면 얘가 마이너스로 바뀌고 아까 마이너스였을 때는 얘랑 만나서 플러스로 바뀌어서 이렇게 적긴 해야 돼. 근데 굳이 그걸 우리가 마플이라고 안 적고 어차피 마플이나 플마나 똑같은 얘기인 거니까 그냥 이렇게 생각하면 된다. 결론적으로. 그러니까 2차 계수가 음수일 때도 결론은 근의 공식 그냥 적용하면 된다.
네.
알겠지? 자, 근데 이거를 봐봐. 우리가 구구단을 생각하면서 안 하잖아. 그지? 그럼 근의 공식도 너희들이 아주 완벽하게 외워와야 돼. 봐봐. 어느 정도가 돼야 되냐면, 보세요. 지금 이렇게 써볼게. 인수분해 안 되지, 일단은. 이렇게 뜯어봐도.
네.
이렇게 아무리 해도 플러스 1이 안 된다. 알겠지? 그러면 근데 해를 찾으래. 해를 찾으라고 하면 그냥 뭘 적용시키자고 이제부터는?
근의 공식.
근의 공식. 근데 잘 봐. 이 근의 공식도 완전히 구구단처럼 외워져 있어야 돼요. 왜냐면 이걸 안 외운 학생은 내가 너네한테 이거 만약에 근의 공식 써서 해 찾아라고 하면 어떻게 할 것 같아?
3으로 먼저 나누고.
3으로 나누고 막 하거나 아니면 그 공식 써놓은 다음에 이거 옆에다가 이렇게 다 써놓고서는 하나하나 퍼즐 맞추는 것처럼 이거 A 대신 3 집어넣고 B 대신에 1 집어넣고 막 이러고 있을 거 아니야.
네.
너무 시간이 많이 흘러간다는 거야. 이렇게 해도 얘들아.
그러면 나하고 봐봐. 어떻게 하는 거냐면, 지금 왜 말로 외우라는 거냐면, 말로 외운 사람들은 이게 바로바로 암산이 돼. 한번 해볼까? 우리 몇 A분의라 했어요?
마이너스 2A.
2A분의라면. 근데 여기서 A가 몇이에요?
3.
3이에요. 그럼 2A는 몇이겠어요?
3 6.
6 이렇게 된다고 그냥. 그 다음에 2A분의 B라 했어? 마이너스 B라 했어?
마이너스
그럼 B는 여기 1이니까 마일이라 적고 풀마 적으시고 루트 B제곱, B제곱이 몇이야 여기서?
마이너스 1.
얘 제곱 암산 순간적으로 빨리빨리 해야 돼. 1. 그다음에 마이너스 몇 AC였어?
4AC.
4AC는 4 곱하기 여기 A 곱하기 C는 마3.
30.
그럼 얘가 마마 만나서 플러스로 바뀌었고, 그지?
네.
36인 거 맞아?
네.
그럼 얘가 36에다가 1 더하면 30?
1을 7.
그래서 6 마 6분의 이렇게 된다라는 거야. 뭔 소리인지 이해됐어?
네.
이렇게 이제 우리가 근의 공식을 배우는 것까지 다 설명을 했고, 자, 내일이 되면은 여기 잠깐 볼게. 근의 공식 우리 방금 뭐라 외웠어요? 2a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라 외웠지. 근데 근의 공식이 한 개가 또 있어. a분의 마이너스 b prime 플마 루트 b prime의 제곱 마이너스 ac라는 공식이 하나 또 있단 말이야. 자, 얘 무조건 외워야 돼, 얘들아.
네.
얘도 외워야 되고. 알겠지?
네.
근데 학생들 중에 귀찮다고 얘만 외우는 애들이 있어.
네.
그러면 혼자 멍청하게 느릿느릿 푸는 거야, 문제 앞으로. 우리는 다 쌤하고 배운 학생들은 다 같이 외우는 거야.
네.
근데 이걸 내가 내일 알려줄게, 내일. 그러니까 오늘은 어디까지만? 그냥 이 근의 공식까지만 외우고, 쌤이 이거 유도과정 세 번씩 적는 거 내일 시험 본다 했어요. 여기까지 정확하게 공부해가지고 오세요.